조선 제19대 왕 숙종의 궁궐, 세 명의 여인이 왕의 사랑과 권력의 중심을 사이에 두고 각자의 운명을 걸고 살아가고 있었다. 1681년 명문가 출신의 인현왕후 민씨가 숙종의 왕비가 되었다. 기품과 절제를 갖춘 그녀는 궁궐의 정실 왕비로서의 자리를 지켰지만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점은 너무나도 큰 불안 요소였다. 그 무렵 궁에는 장씨라는 궁녀가 있었다. 남인 가문 출신의 그녀는 뛰어난 미모와 재치로 숙종의 총애를 받았고 점차 영향력을 키워갔다. 1688년 장씨는 왕자 윤, 훗날의 경종을 낳으며 후궁 중 최고 지위인 희빈으로 올라섰다. 장씨의 세력은 점차 커졌고 결국 그의 정쟁 속에서 인현왕후는 폐위되어 궁에서 물러나게 된다. 하지만 조용히 그 상황을 지켜보는 또 한 사람, 궁녀 최씨가 있었다. 1693년 입궁한 최씨는 차분하고 온화한 성품으로 숙종의 신뢰를 얻었고 이듬해인 1694년 왕자 이금, 훗날의 영조를 낳았다. 왕자를 낳은 후 그녀는 숙빈으로 책봉되며 조용히 궁 안에서 자리를 지켜갔다. 같은 해 정국이 다시 요동쳤다. 정치적으로 몰락했던 서인이 권력을 되찾으며 폐위되었던 인현왕후가 복위된다. 장희빈은 왕비에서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고 만다. 그녀의 몰락은 시작되고 있었다. 그리고 1701년 인현왕후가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곧이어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굿을 통해 저주했다는 혐의가 드러났고 숙종은 그녀에게 사약을 내린다. 왕의 총애에서 시작된 그녀의 권세는 결국 비극으로 막을 내린 것이다. 그 모든 소란이 지나간 후에도 끝까지 궁에 남은 이는 숙빈 최씨였다. 정치의 전면에 나서지도 화려한 주목을 받지도 않았지만 묵묵히 자리를 지켰던 그녀의 아들 이금은 훗날 조선의 영조가 되어 52년간 나라를 다스리는 가장 오랜 재위의 왕이 되었다. 세 여인의 교차된 운명, 가장 조용했던 여인이 결국 가장 오랫동안 승리의 자리를 지켜낸 셈이었다.